감정은 두뇌에서 어떻게 기억이 되나요? 공포증은 상당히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입니다. 공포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한결같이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위험하지 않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너무 무섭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도 놀이기구가 그리 위험하지 않다는 것은 압니다. 안전장치가 있으니 사고의 확률은 교통사고에 비하면 현저히 낮죠. 그런데도 막상 높은 곳에 올라가야 한다면 다리가 후들거리고 속이 메스꺼워지고 견디기 어렵습니다. 괜찮다고 마음을 다스리려고 해도 몸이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성적인 생각과 몸의 반응이 따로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뇌에서 정서적인 기억과 인지적인 기억이 각각 다른 부위에서 처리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경험한 사건이 평범한 사건이라면 그저 인지적인 처리 과정만 밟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건이 강렬한 정서 반응이 동반된 경우라면 기억은 두 갈래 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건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인지적 기억은 해마라는 부분이 하고 그 순간의 정서적인 느낌은 편도체에서 기억합니다. 편도체는 사건의 세세한 내용은 모른 채 몇 가지 단서와 그 순간의 정서 반응만 기억하죠. 예를 들어 어린아이가 혼자서 올라간 소파 위에서 다리가 후들거리고 무서워서 주저하는 경험을 하였을 때 그 순간의 자세한 상황과 선후 관계는 해마에서 기억합니다. 하지만 해마의 기억은 시간이 지나면 대개 사라집니다. 반면 그 순간의 두려운 감정, 다리가 떨리는 느낌, 위기감 등 느낌과 감정은 편도체에서 처리되는데 편도체의 기억은 오래 남아서 비슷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 바로 느낌으로 되살아납니다. 자라면서 무수한 사람들에게 그런 걸 뭘 무서워하느냐는 말을 듣기도 하고 스스로도 마음을 다스리려고 노력을 했더라도 별 효과가 없습니다.
편도체는 감정의 뇌라서 이성적 사고의 영향을 받지 않는 독립적인 기억 장소입니다. 그러니 이성적 사고를 통해 괜찮다고 말해봐야 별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럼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동일한 상황을 다시 유도한 뒤 그 순간 다른 정서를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정서 기억으로 예전의 정서 기억을 덮어버리는 거죠. 공포증을 가진 분들에겐 두려움을 느끼는 상황을 재현하고 그때 안도감을 느낄 수 있도록 훈련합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잊고 싶다면 상대방을 만나되 그 순간을 엉망인 경험으로 만들면 됩니다. 감정이란 참 강합니다. 자기 방을 만들어 놓고 이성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죠. 하지만 감정의 방문을 열고 그 자리에 제대로 된 녀석을 앉힌다면 우리의 힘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감정은 두뇌에서 어떻게 기억이 되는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일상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 상태는 무엇인가요? 짜증이 많이 나세요? 아니면 무기력한가요? 아니면 활기차고 행복한 상태이신가요? 내가 일상에서 자주 느끼는 감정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